오 년 전 아내와 아들이 종이 한 장만 남기고 사라졌습니다. 그리고 성공한 지금 그들이 다시 나타났습니다. 저는 트럭 한 대로 사업을 시작해 성공을 꿈꿨습니다. 결혼 후엔 장모님 병원비, 처제 유학비까지 책임졌죠. 하지만 사업이 무너지자 가족은 단 한마디 편지만 남기고 떠났습니다.
이혼합시다. 우성이는 내가 데려가겠어요.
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다음 내용이 계속됩니다. 그날 이후 저는 홀로 버티고 싸우며 재기를 꿈꿨습니다. 다시 일어서는데 걸린 시간 오 년. 제가 만든 제품이 잘 팔리면서 방송사에서까지 와서 취재를 하고 갔죠. 그리고 방송 출연 일주일 뒤 전화가 걸려왔습니다.
우성 아빠, 나야. 우리 얼굴 좀 보자. 가족이잖아.
가족? 성공하니 돌아온 사람들이었습니다. 장모, 아내, 처제까지 줄줄이 찾아왔죠.
사위, 요즘 바쁘다며? 우성이도 아빠 보고 싶어 해요.
우성이 위해서라도 다시 만나는 게 좋지 않을까요?
저는 그들을 고급 한정식집으로 불러냈습니다. 그리고 가방에서 서류 한 장을 꺼냈죠. 이건 우성이 교육비 신탁 증서입니다. 등록금은 아버지로서 책임지겠습니다. 하지만 당신들은 이제 내 인생에 다시는 관여하지 마세요. 그제야 알았습니다. 가족이란 내가 가장 어두울 때 곁에 있어준 사람, 끝까지 버텨준 사람이 진짜 가족이라는 것을.